기술 도둑 인니에 대한 많은 의혹이 결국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카이에 파견되어 근무 중이던 인도네시아 기술진이 케이에프 이십일 관련 내부 자료를 유에스비에 담아 밀반출하려다 적발된 것으로 시작되었는데요. 결국 수사가 시작되자 애초에 인니가 기술 탈취를 노리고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에 참여했으며 그동안 차일피일 분담금 지급을 지연한 것 역시 증거를 인멸할 시간을 벌기 위함이란 증거까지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의 호의를 인도네시아는 악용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문제는 대한민국의 진짜 피해는 아직 시작도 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수사 의뢰에 들어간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내부 자료 유출 사태부터 두 얼굴의 인니 그 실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인들의 카톡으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꺼리튜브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처음부터 수상한 사업 참여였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천삼 년 사업 추진 타당성 분석을 비롯해 이천구 년 인니와 전투기 공동개발 의향서를 체결할 때까지 무려 네 번이나 타당성 검토를 거쳤지만 매번 부적합 판정을 받았을 정도로 사업의 난항을 거듭했습니다. 당시 대한민국은 여러 나라에 공동개발 의향서를 보냈는데 이중 인니만이 참여 의사를 밝힌 것인데요. 이때만 해도 인니가 항공기술 확보와 공군력을 증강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한국과 이해관계가 맞았다는 해석이 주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인니의 사업 참여는 방산업계에서조차 이례적 사건으로 볼 정도로 의외성이 많았는데요. 결론적으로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사업은 성공적인 사업으로 귀결되고 있지만 당시엔 들어갈 예산에 비해 성과가 불확실한 사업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인니는 이천십 년 총개발비의 이십 퍼센트를 부담하는 내용의 전투기 공동개발협정서 엠오유에 사인을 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스텔스나 엔진 기술 구현에 지적이 많았지만 사업 추진은 순조로워졌다는 게 당시 업계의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 본계약을 맺은 후 이듬해부터 균열이 생겼습니다. 일조 이천육백구십사억 원 상당의 사업 분담금을 납부하기로 한 인도네시아는 이천십칠 년 하반기부터 분담금을 연체했으며 현재까지 약 일조 원을 미납한 상태에서 버티기에 들어간 것이죠. 인도네시아 측은 재정난 탓에 미납되고 있다고 이유를 밝혔지만 정작 한국이 아닌 다른 국가와는 정상적으로 계약을 체결하고 있어 의구심을 갖게 했는데요. 결국 우려하던 일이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카이에 파견되어 근무 중이던 인도네시아 기술진이 케이에프 이십일 관련 내부 자료 마흔아홉 건을 유에스비 다섯 개에 담아 밀반출하려다 적발된 것인데요. 해당 유에스비에는 케이에프 이십일 시험 비행 결과, 항공전자 기술 자료, 원천 기술 관련 자료 등 민감한 정보가 담겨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자칫하면 대한민국이 십 년을 넘게 쌓아 올린 전투기 개발 핵심 기술이 해외로 유출될 수 있었던 아찔한 상황이었는데요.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인 점을 찾자면 기술이 유출되기 직전 카이 보안 검색대에서 발각되면서 미수에 그쳤다는 것과 사건을 조사하고 있는 방위사업청, 국군 방첩사령부, 국가정보원 등이 에이사레이더를 비롯한 핵심 기술은 안전하다는 것으로 잠정 결론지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사 대 핵심 기술 같은 제일 중요한 극비 자료까지 모두 털린 건 아니라는 뜻인데요. 유출될 뻔했던 자료가 보편화된 기술이었다고 해서 인니의 죄가 덮어져서는 안 되며 수사가 멈춰서는 일도 없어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보편화된 기술이라 해도 전투기는 선택받은 소수의 강대국만 자체 개발할 수 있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고위 기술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세계 전반적인 기술 수준이 상향 평준화되었다 하더라도 전투기에 한해서만큼은 얘기가 다르다는 건데요. 하물며 우리가 맨땅에 헤딩하면서 확보한 기술이 도둑질 한 번에 유출되었다면 그 피해는 상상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심지어 대한민국의 위태로운 안보 상황을 고려하면 중국, 북한 등이 케이에프 이십일의 비행 데이터를 입수해 전문적인 대응 체계를 구성하는 끔찍한 가능성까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칫하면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이 존폐의 기로에 놓일 수도 있었던 엄청난 사건인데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런 대사건은 미수에 그쳤다고 해서 없던 일로 끝나지 않습니다. 게다가 아직 케이에프 이십일 보람의 내부 자료 유출 시도 사태로 인한 구체적인 피해 규모조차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인도네시아 국방부 역시 약 일조 원가량 미납 중인 분담금을 의식했는지 케이에프 이십일 분담금 납부를 위해 일조 이천오백억 루피아를 배정한 상태다라며 대한민국을 어르고 달래려 하고 있습니다. 속된 말로 똥줄은 타지만 좋게 좋게 잘 끝내보자는 제스처인데요. 한 가지 흥미로운 건 이에 대한 대한민국의 반응입니다. 대한민국 역시 쉬쉬하면서 가능한 사건을 조용히 덮으려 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사건을 조사하던 정보기관들은 인니 기술진이 최소한 사에서 오 년은 걸쳐 케이에프 이십일 관련 자료 중 민감한 자료들을 선별했고 수집, 유출까지 시도했다는 정황을 포착하고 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유출에 가담한 인니 기술진은 카이에 파견된 인원 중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에 제일 오랜 시간 참여한 인물입니다. 즉 장기간에 걸쳐 체계적으로 기술 유출을 준비했다는 얘기입니다. 잠깐 영상을 계속 시청하기 전에 이 점을 꼭 기억하고 계시길 바랍니다. 카이의 보안관리 시스템도 의문입니다. 카이를 비롯한 대한민국 방위산업체는 웬만한 군사기밀시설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엄격한 보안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유에스비를 비롯한 저장기기에 사전 승인이 필요함은 물론이고 메인 시스템에는 저장 매체 제어, 접근 통제 체계 등이 갖춰져 있어 특별히 인가된 저장 장치만 서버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인니 개발진뿐만 아니라 내국인 카이 직원까지 다섯 개 이상 보안 등급에 따라 개발 시설 출입 권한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정보 접근이 지극히 제한적입니다. 적어도 본부장급 고위 직원은 되어야 모든 시설에 접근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조사 결과 유에스비에는 사십구 종에 달하는 케이에프 이십일 시험 비행 결과, 항공전자 기술, 해외 원천 기술 등의 방대한 자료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아마 여기서 눈치가 빠른 시청자님이시라면 이미 머릿속을 스쳐가는 불길한 예감이 있으실 겁니다. 논리적으로 보면 유출을 시도한 인니 기술자가 이토록 방대한 자료를 수집하지 못했어야 맞습니다. 그렇다면 가능성은 단 하나, 내부의 기술 유출을 도운 협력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모든 시설과 정보의 출입 권한을 가진 고위 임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결과입니다. 이 경우 사건의 모든 진상이 밝혀지기 전까지 얼마나 오랜 기간 기술이 유출되었는지 가늠조차 할 수 없습니다. 경우에 따라선 인니 기술자의 유출 시도가 있기 훨씬 전부터 대한민국의 전투기 기술이 새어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생각도 하기 싫은 일인데요. 물론 정말 만에 하나 유출에 가담한 인니 기술자가 우연히 보안 공백을 찾았고 사에서 오 년 동안 오랜 기간에 걸쳐 조금씩 자료를 축적, 유출을 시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 역시 최악이냐 차악이냐의 차이에 불과합니다. 한 가지 명심해야 할 건 대한민국이 인도네시아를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프로젝트에 합류시킨 건 오직 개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일 뿐입니다. 돈을 제외하면 인니로부터 어떤 기술적 도움이나 지원을 기대했던 게 아닙니다. 그런데도 인니는 개발비의 이십 퍼센트만 부담하면 시제기 한 대와 개발 기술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케이에프 이십일 마흔여덟 대 현지 생산까지 달려 있었죠. 지금까지 공개된 정보만 종합해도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능은 소위 말하는 국뽕을 싹 빼고 아주 객관적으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중 가장 고성능입니다. 문자 그대로 끝판왕인 셈인데요. 계산해보면 인니는 고작 일조 육천억 원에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불세출의 명기 개발 기술과 현지 양산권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니는 돈만 내면 그만입니다. 그런데도 인니는 대한민국의 기술을 도둑질하려 했습니다. 도저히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무리수인데요. 전문가들은 인니가 대한민국이 제공할 수 없는 기술, 즉 미국이 제공한 기술을 노렸을 것이라 추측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국산화율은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에 달하지만 나머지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는 여러 나라의 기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미국은 비록 사 대 핵심 기술 이전만 거부했을 뿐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에 있어 대한민국 다음으로 많은 지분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만약 인니 기술진이 유출을 시도한 자료 중 미국이 소유한 기술이 포함되어 있다면 미국은 책임을 대한민국에 물을 것이고 이는 한미 간 외교적 문제로 비화될 수 있는 사안입니다. 더구나 전술했듯 이번 유출 사건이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된 인니의 계략이었다는 의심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한 유력 방산업계 관계자는 인도네시아가 보조금 내는 것을 중단했을 때부터 이미 자료가 유출되고 있었다고 본다라고 개인적 견해를 밝혔는데요. 사업 초기인 참여 단계부터 수상한 접근을 해왔던 것 역시 처음부터 케이에프 이십일의 핵심 기술을 노리고 들어온 것 아닌가 의심이 드는 부분입니다. 더욱이 충격적인 것은 이번 유출 시도에 내부자가 관여했다는 의혹인데요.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은 카이 내부 직원들 사이에서도 보안이 까다로우므로 실제 출입 권한을 가진 내부자의 도움 없이는 외부로 자료를 빼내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유에스비를 반출한 인도네시아 연구원은 구 년 동안 카이에서 근무했다고 하는데요. 아마도 이 기간에 자신에게 협조할 내부자를 찾았고 결국 그와 결탁, 유출을 시도했다고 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추론일 것입니다. 어쨌든 이제 사건은 방위사업청과 방첩사령부, 국가정보원의 손을 떠나 경찰청 국가수사본부로 공식 이첩됐습니다. 이에 따라 경찰은 그동안 합조단이 하지 못한 압수수색 등 강제수사를 통해 수사망을 좁힌다는 방침인데요. 검경은 인니 기술자 A씨가 빼돌리려 한 유에스비에 담긴 자료 내역을 비롯해 A씨의 자택에 대한 강제수사를 통해 추가 증거 확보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경찰은 중요 기밀 자료가 포함 여부와 함께 내부 공모자 및 인도네시아 정부와 조직 등의 관여 여부에 대해 수사할 예정인데, 아쉬운 부분은 이미 상당 기간 시간이 흘러 범죄자들에게 증거를 인멸할 시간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마음 같아선 일벌백계를 통한 정의구현만이 유일한 해답 같지만 대한민국 역시 손해를 감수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수사 결과에 따라 대한민국과 인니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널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나 양국의 이해관계와 정치적 해결은 나중에 해결할 문제이며 현재 대한민국이 할 일은 한치의 의혹도 남기지 않는 철저한 수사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참을 만큼 참았고 봐줄 만큼 봐줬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인도네시아의 양아치 같은 짓거리를 참고 봐줄 이유가 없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분담금 납부는 끝없이 늘어나는 고무줄처럼 지연시키면서 뒤로는 막대한 예산을 들여 전투기를 비롯한 각종 무기들을 구매 중입니다. 바꿔 말하면 빚은 갚지 않으면서 신나게 쇼핑만 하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대놓고 한국을 무시하고 조롱하는 것 같은 뉘앙스마저 느껴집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분담금에 대한 인도네시아의 시간 끌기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정말 신물날 정도로 지겹기 짝이 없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이 모든 시험 비행을 순조롭게 마치고 양산 단계에 돌입하기 직전인 지금까지도 인도네시아는 슬금슬금 눈치만 보면서 분담금 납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차라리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에서 아예 빠져주면 좋으련만 무슨 꿍꿍이 속인지 분담금의 일부를 야금야금 적선하듯 던져주며 발을 빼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상황을 종합해보면 인도네시아가 저지르는 행패의 원인은 딱 하나입니다. 대한민국을 호구 중에 호구로 보는 것인데요. 심지어 인도네시아가 또 다른 뒤통수를 칠 가능성이 제기돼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입에 올리기도 싫은 인도네시아가 대한민국 의속을 또 한 번 긁어놓았습니다. 올해 에프 십오 이엑스 이십사 대 구매를 위한 엠오유를 체결한 것인데요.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국방부 장관은 세인트루이스에 있는 보잉 공장에서 보잉사 관계자가 양해각서에 서명하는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정확한 계약 금액은 공식적으로 밝혀지지 않았지만 상당한 액수일 것으로 추정되며 kf 이십일 분담금을 납부할 여력은 되지 않는다면서 최신 전투기 구매 비용은 지불하는 인도네시아 정부의 이중성이 드러난 것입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의 무기 쇼핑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에프 십오 이엑스 이십사 대와 더불어 에스 칠십 엠 블랙호크 지에프에이 이십사 대 도입 계약을 체결한 건데요. 심지어 단순히 기체만 도입한 게 아니라 블랙호크의 경우 개조와 시스템 업그레이드, 자체적인 정비 보수 권한 계약까지 맺었습니다. 뒤통수를 하도 많이 맞다 보니 이쯤은 놀랍지도 않은데요. 모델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에스 칠십 엠 블랙호크의 경우 한 대당 약 천삼백만 달러에서 천오백만 달러 선입니다. 한화로 치면 대략 백칠십억 원에서 이백억 원인 셈입니다. 이걸 이십사 대나 샀으니 기체 가격만 최소 사천억 원 이상을 지불한 건데요. 여기에 개량과 유지보수 권한까지 포함되어 있으니 최대로 치면 블랙호크 이십사 대 도입으로만 이미 팔천억 원 이상을 지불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와중에 한국의 분노를 폭발시킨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인도네시아 국방부가 터키의 항공우주사인 타이로부터 삼억 달러 상당의 드론 열두 대를 구입한 것입니다. 인니가 어떠한 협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미납하고 있는 kf 이십일 보라매 분담금이 고작 팔천억 원인 걸 생각하면 어이없어 말도 안 나옵니다. 그런데 이번 인도네시아의 에프 십오 이엑스 도입 결정으로 한국만이 아니라 프랑스도 뒤통수를 맞게 되었습니다. 프랑스와 라팔 전투기 구매에 대해 논의를 하던 인도네시아가 에프 십오 이엑스 구매로 선회하면서 라팔의 도입 여부가 불투명해졌고 도입하게 되더라도 언제가 될지 예상을 할 수 없게 됐습니다. 에프 십오 이엑스를 무리하게 구매하다 보니 라팔까지 구매할 여력이 없었던 것인데요. 엉망진창으로 국방 예산을 펑펑 써대니 재정 상태가 온전할 리가 없습니다. 프랑스는 이번 에프 십오 이엑스 도입 결정에 항의하며 인도네시아를 강하게 압박했다고 합니다. 이에 인도네시아는 더 충격적인 결정을 내리게 되는데요. 프랑스 방산업체로부터 장거리 레이더를 구입하기로 한 것입니다. 인도네시아 방산회사인 렌 인더스트리는 프랑스 회사 탈레스로부터 장거리 군용 레이더 그라운드 마스터 사백 알파 열세 기를 주문했습니다. 그라운드 마스터 사백 알파는 최신형 이동식 장거리 항공감시 레이더로 탐지거리가 무려 오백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에이아이 컴퓨팅을 통해 처리할 수 있어 탐지 능력에 있어 탁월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인도네시아의 이번 레이더 구매 역시 구체적인 가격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한기 가격만 대략 한화로 수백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구매 결정이 프랑스의 반발을 가라앉히고 라팔의 구매 시기를 늦추려는 전략적 선택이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당장 필요한 에프 십오 이엑스 구매를 서두르고 라팔의 구매는 미루되 프랑스의 심기를 고려해 레이더를 구매했다는 겁니다.
이런 식의 무기 도입 사업은 인도네시아군에게도 치명적인 약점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무기체계가 통합되지 않은 상황에서 마구잡이로 도입을 하면 오히려 비효율적인 무기 시스템의 운용을 초래하게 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인도네시아군 내부에서는 반발이 있었지만 결국 묵살되고 말았습니다. 물론 백 번 양보해서 케이에프 이십일과 에프 십오 이엑스의 사용처가 다르다는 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만 팔천여 개의 섬을 가진 인니는 남중국해에서 중국의 폐악질을 맨몸으로 받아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섬과 섬 사이를 빠르게 기동할 수 있는 수송헬기가 필요한 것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한 대당 팔천만 달러가 넘는 에프 십오 이엑스를 도입한 것도 당장 중국과의 상황이 일촉즉발이다 보니 이미 양산이 가능한 에프 십오 이엑스를 우선 도입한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종합적인 성능 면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한 수이겠지만 아직 양산 대기 중이라는 걸 감안하면 당장 가용할 수 있는 전력이 필요한 인니 입장에서는 중복 투자라 하더라도 급한 불부터 끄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인니 사정이고 그렇다고 해서 용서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지금 국제시장에서 인도네시아에 대한 인식은 최악입니다. 대한민국과 체결한 계약을 일방적으로 외면하면서 무전취식에다 별점 테러까지 하는 최악의 양아치 손님으로 낙인이 찍혔습니다. 분담금 논란이 국내에서 처음 불거졌을 때 전문가들 사이에서 결국 땅을 치고 후회하는 건 인니가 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왔던 이유기도 한데요. 실제로 에프 십오 이엑스와 에스 칠십 엠을 판매한 미국, 라팔 인도 계약을 체결한 프랑스, 신형 드론을 수출한 튀르키예 모두 인니가 진상짓을 부리기 전에 판매 대금 납부를 먼저 요구했습니다. 한폴 방산 계약만 봐도 알 수 있으시겠지만 굉장히 이례적인 조건인데요. 그런데도 계약이 체결되었다는 건 결국 인니가 현금을 지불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점이 인니를 절대 용서해서는 안 될 이유인데요. 인니가 미국, 프랑스, 튀르키예의 무리한 요구 조건에 맞춰 대금을 먼저 지불했다는 것은 곧 케이에프 이십일 분담금을 못 주는 게 아니라 안 주고 있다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그것도 지금까지의 신형무기 체계 도입 규모를 보면 한 번에 갚을 수 있는 예산을 보유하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열이 뻗을 수밖에 없는 일인데요. 오죽하면 인니 퇴출론의 보수적이었던 국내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케이에프 이십일이 양산 단계에 접어든 마당에 언제까지 이런 진상짓을 용인할지 정부가 나서서 결단을 내려야 한다 등 상당한 불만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까딱하다간 인도네시아의 대형 뒤통수치기를 한 번 더 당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의 새로운 수도로 낙점된 누산타라는 대규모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누산타라 사업은 대규모 수도 이전 공사로 엄청난 돈이 투입되는 인도네시아의 핵심 국가 사업 중 하나입니다. 누산타라의 핵심 사업을 이끌고 있는 건 대부분 한국 기업인데요. 실제로 누산타라 중심부에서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세파쿠세모이 댐 공사에는 한국수자원공사가 참여해 상수도 정비시설을 짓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완공을 목표로 추후 도시 전체에 물을 공급하게 됩니다.
누산타라시티 내부의 다른 주요 사업에도 한국 기업이 대규모 수주를 기다리고 있는 한편 인도네시아 공무원들 역시 한국의 도움을 받아 누산타라 건설을 차근차근 완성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한국 기업들의 적극적인 투자와 도움을 받는 이유는 한국의 세종시를 벤치마킹해 누산타라를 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규모 행정수도 이전 사업을 실시하고 제대로 완수한 국가가 대한민국밖에 없기에 인도네시아는 한국의 도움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스마트 도시 모델을 누산타라에 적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사업에 있어 선도적인 국가인 한국의 도움을 받는 건 인도네시아로서는 불가피한데요. 한국에서도 노하우를 활용하고 대규모 사업을 통해 외화를 획득할 수 있다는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누산타라 건설 사업을 도와줬습니다. 그러나 인도네시아가 가지고 있는 부채 문제가 한국에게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국영건설사인 와스키타 카르야가 불어나는 부채를 감당하지 못하고 채무 상환을 연기한 것이 바로 대표적인 사례라 할 수 있는데요. 에스앤피는 보고서를 통해 인도네시아 국영기업들의 부채 부담이 크게 증가했다고 하며 유동성 부족 위험을 해결하지 못하면 인도네시아 경제에 돌이킬 수 없는 위기가 찾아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와스키타 카르야의 경우 인도네시아 정부가 지분의 육십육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기에 와스키타 카르야의 부채 문제는 인도네시아 정부의 문제로 귀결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신용의 문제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국가 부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모라토리엄을 선언한 와스키타 카르야는 현금 확보만 되면 괜찮아질 거라며 해외에서 자금 조달 문제를 논의하고 있다고 말을 꺼냈는데요. 그러나 미국발 금리 인상으로 이마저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최악의 경우 파산까지 염두에 둬야 하는데요. 만약 파산할 경우 인도네시아 정부 입장에서는 큰 부담이 되고 연쇄적으로 kf21 분담금 문제에 있어 인도네시아 정부는 뚜렷한 해결책을 내놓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한국의 뒤통수를 여러 번 후려치는 인도네시아를 믿고 사업을 추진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내부에서도 인도네시아를 손절해야 한다는 분위기와 정부 차원에서 단호하게 대처해야 한다는 입장이 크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최근 국회에서도 kf 이십일 사업에 인도네시아가 필요한지 다시 전면 재검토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말하는 상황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찔끔찔끔 지불하는 분담금으로 한국의 화를 달랠 수 있을 것이라는 계산이었겠지만 이미 선을 넘은 인도네시아의 행동에 한국 역시 인내심을 발휘하기 어려워졌습니다. 그렇다면 한국 입장에서도 인도네시아의 누산타라 수도 이전 사업에 노하우를 공유할 이유가 전혀 없게 된 셈입니다. 한국이 이대로 있다가는 손해는 손해대로 보고 국가적 망신만 당할지도 모릅니다. 빨리 대책을 세워 분담금을 전부 받아내든가 일정 부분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인도네시아를 kf 이십일 사업에서 퇴출하는 방법도 고려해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